문법도 있고 구문독해도 있는데 오늘은 구문독해 일 강이에요. 자, 구문독해에서는 뭘 하냐면 주어에 대해서 일단 또 배워. 그죠? 우리가 그때 배웠었는데 문법에서도 일 강이 주어였는데 여기서 똑같아. 그래서 한 번 더 복습을 하면 주어는 명사나 명사구, 대명사 아니면은 명사구 뒤에 이런 수식어구가 달라붙기도 하고 아니면 동명사구나 투부정사구가 오고 해석은 각각에 해당하는 번호만큼 번호처럼 해석을 한다라는 거. 자, 주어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뭐라고? 명사 혹은 대명사이며 동사는 명사구의 수일치, 수일치. 자, 명사 다음에 수식어구가 나오면 주어가 좀 길어지니까 주어가 어디까지가 주어인지가 파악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유의해야 된다라는 거. 자, 동명사구, 투부정사구는 항상 단수 취급한다는 거. 동명사구랑 투부정사구는 목적어나 수식어를 포함한 경우 굉장히 길어지니까 얘도 주어 파악에 유의해야 되고. 자, 비인칭 주어 it은 해석하지 않는다. 그죠? 해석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여기를 볼 건데 우리가 여름이라는 건 어떻냐 하면 밑에 한번 볼게요. 자, 여름이 우리 요거 해석 같은 거 한번 같이 써볼 건데 여름이 요거 색깔을 조금만 바꿀게요. 자, 여름이 코너 돌면 나온대. 그러니까 여름이 코앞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여름이 요거 코앞이다 와 비슷해. 자, 질적인, 그죠? 질적인 뭐 높은 품질의 질문은 한 가지 방법이야. 어떤 방법이야? 학생들의 이해를 확인하는 한 가지 방법이다 라는 거. 남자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 이웃집, 이웃으로 이제 막 이사 온 남자는, 그래서 is를 쓰고 유명한 작가다. 자, 그들에게 돈이나 음식을 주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다. 자, 여기서의 비인칭 주어니까 어둡다라는 건 여기 뭐 명암이니까 그렇죠? 어둡다. 그의 사무실은 어둡다. 이 사무실은 어둡다라는 이야기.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되거든. 자, 그러면 이 보자. 이거 문제 문제 풀 때 우리 그때도 했지만 이거 잠깐 정지시켜 놓고 문제 풀고 다시 들어요. 자, 정지해 놓고 문제 풀고 다시 듣는 거야. 자, 풀어봤겠지. 우리가 산으로 뒤덮인, 아, 산이래. 눈으로 뒤덮인 사진이 이렇대. 그럼 여기가 주어잖아. 그러면 is지. 그죠? 산에 낚이는 게 아니야. 그죠? 여기가 동사가 있다라는 건 동명사를 써야 돼. 얘는 똑같은 주어기 때문에, 그 주어래. 동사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자, 피아노를 치는 것이라는 동명사 주어야. 얘는 아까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한다. 그리고 트랩은 그쵸? 여기야. 많은 정원사들이 약간 이거 뭘까? 가장 큰 덫 같은 것들은 이거다라는 거. 여기서 덫이잖아. 그러면 is를 써야지. 그죠? 자, 넘겨볼게요. 자, 절 형태의 주어야. 자, 절 형태라는 건 어떤 거냐 하면 자, 절 형태의 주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절이라는 건 그때도 했지만 왜 what이나 that절 아니면 whether 아니면은 의문사, 주어 동사. 해석은 각각 하는 것은 인지 아닌지 의문사 뜻을 살려서 해석하는 거. 절 형태의 주어는 항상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이다. 그리고 명사절 주어에는 당연히 여기에 뭐가 낀다고? 접속사나 관계사나 의문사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이렇게 있잖아. 그죠? 접속사에도 동사가 있고 관계사에서 동사가 있어. 그죠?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동사가 본동사. 그죠? 문장 전체의 동사임에 유의해야 돼. 첫 번째 거는 이 절에 포함된 거라서 보는 게 아니라 얘가, 그래서 두 번째 오는 얘가 본동사다라는 거. 그리고 that절이 주어로 오면 너무 기니까 가주어 it을 사용해서 바꿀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자, 이 밑에 예문을 한번 볼 건데, 자, 온라인에서 네가 찾는 것은 항상 올바른 것은 아니다 라는 거. 자, 네가 사는 곳이 준대. 너한테 뭐를 줘? 엄청난 영감을 주겠지. 어디에? 너의 집을 꾸미는 계획에. 어디에 사는지에 따라서 꾸밀 수 있는 계획이 달라진다라는 이야기. 자, 이건 가주어라서 해석하지 않아요. 자, 그녀가 사고에서 전혀 다치지 않았다는 건 기적이다 라는 이야기. 자, 이것도 문제 잠깐 정지해 놓고 풀어볼 거예요. 정지해 놓고 풀어요. 자, 풀어봤겠지. 자, 주어를 먼저 한번 표시해 볼 건데 여기가 주어. 아이고, 주어 길다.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가장 desire 하는 거는 원하다라는 거죠. 자, 사실 욕망하다가 좀 더 크고. 자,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가장 원하는 것은 유명한 가수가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지고 이기고 지든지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아무런 소용이 없어. 중요치 않다라는 거. 자, 이러한 상황에 요렇게 자, 우리의 상황에 영향을 주는 힘을 가지는 것은 그죠? 위안을 주는이에요. 위안을 주는 생각이다 라는 거.
자, 요런 게 많이 나올 텐데 여기 or not이 오면 요거 whether는 금방 찾을 수 있는데 여기에 that이랑 what 중에서 고르는 게 조금 어려워. 그러면 that이랑 what을 구별할 때는 문장을 두 개로 나눠야 돼. 동사가 여기 두 개가 있잖아. 그럼 두 문장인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자, 그런 다음에 잠깐 써보면 that 같은 경우는 둘 다 관계 대명사일 때, 그죠? 접속사일 때도 그렇지만 얘는 앞에가 완전하고 뒤에가 불완전하고, 그죠? 앞에도 불완전하고 뒤에도 불완전해. 그죠? 그리고 여기가 얘는 관계 대명사일 때고, 그죠? that이 만약에 접속사로 쓰면 주어 동사 다음에 여기가 완전한 문장이다. 그죠? 앞에는 조금 주어 동사 얘가 목적어로 쓰여야 되기 때문에 앞에는 불완전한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고 주어 동사 얘가 목적어로 쓰이는 거라서 이렇게 생겼을 뿐이에요. 어쨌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건데 여기를 볼게요. 내가 걱정하고 있는 건데 걱정하는 게 뭔지 모르지. 그리고 이 뒷문장에 뭐가 없지? 주어가 없지. 그럼 앞에 뒤에 다 없으니까 여기는 what을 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뒤로 넘겨볼게요. 자, 이번에는 가주어 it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가주어라는 건 어떤 거 있냐면 뭐 이렇게 to부정사가 있거나 it that이 있거나 동명사도 있는데 사실 얘는 되게 희귀해. 잘 나오지 않고. 자, 문장의 뒷부분에 뭐가 나오니까 진주어가 있으니까 요거를 봐야 된다라는 거. 자, 진주어가 의미상 주어가 필요한 경우에는 for이나 of의 목적격으로 나타낸다. 동명사가 진주어인 경우는 관용적인 표현이야. 자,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요런 예문들은 잘 아는데 얘는 사실 드물잖아. 여기에 뭐뭐 해도 소용이 없다야. 자, 컴퓨터를 지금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은 소용이 없다. 그래서 고치려고 시도하는 것은 소용이 없다 라고 그냥 관용적으로 쓴다라는 거죠. 관용적이라는 게 문법적으로는 틀리지만 사람들끼리 아, 요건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관용적인 거. 그죠? 자, 이 뒤에를 보면 자, 해석 한번 해볼게요. 진주어에다가 밑줄을 쳐봐야 되거든. 자, 진주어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진주어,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진주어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진주어야. 자, 그럼 해석을 한번 해보면, 그렇죠? 그것은 그것은 아니고, 그렇죠? 아이고, 이거 해석하면 안 되지. 자, 뭐 하는 것이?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지. 이건 deliver는 전달하다. 자, 그리고 that절이죠. 에릭이 요거 했다는 건 그만두다죠. 그죠?
그의 직업을 그만두고 다른 도시로 이사 간 것은 사실이야. 자, 뭐가 믿어지냐면 몇몇 몇몇 공룡들이 달릴 수 있었대. 빨리 달릴 수 있었대. 누구보다? 치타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몇몇 이런 공룡들이 치타보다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다고 믿어진다라는 뜻. 자, 뒤에 한번 볼 건데요. 요거 read and practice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숙제가 뭐냐면 여기야. read and practice를 우리가 다 설명했고 해석도 같이 해봤는데 요거를 너네들의, 그렇죠? 학생들의 이런 손에 의해서 뭐 입에 의해서 다 변형이 가능한 거잖아. 자기 입맛 따라 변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석을 해보고, 자, 알려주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끊어야 되는 거거든. 요렇게 표시된 데가. 근데 문장이 좀 너무 길어. 그러면 이렇게 한번 더 잘라도 돼요. 너네가 편한 대로 잘라오면 돼요. 그죠? 편한 대로 자르고 이쁘게 해석하지 않고 요대로 그냥 해석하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이거 사실 한번 녹화를 했는데 화질이 너무 구려서 이건 여기만 다시 녹화를 해요. 미쳐버리겠네 진짜. 자, 네가 만약에 다치거나 뭐 상처를 입거나 화가 난다면, 그렇죠? 그리고 네가 무언가를 바꿀 필요가 있다면 여기 R이 빠져서 needing인 거예요. 그죠? 이거 하는 게 만들 거야. 너의 감정을 더 나쁘게 만들 거래. 그죠? 너의 분노는 타긴 하겠지. 아주 느리게 탈 거다. 너의 좌절된 욕구는 될 거야. 뭐가 될 거냐면 만성적인 자극제가 될 거다라는 거. 그러니까 잊고 싶은데 계속 계속 자극을 준다라는 이야기겠지. 자, 그래서 그 순간에 네가 표현하지 못한 것은 전달이 되겠죠. 수동태니까. 나중에 전달이 될 거야. 어떻게? 미묘하거나 혹은 수동적인 공격 성향으로, 성향의 방법으로. 이게 뭐냐면 능동적인 거는 진짜 폭력이라던가 무언가 어필을 할 수 있는 건데 수동적인 건 드러나진 않는데 몰래 하거나 속으로 하거나 이런 식의 공격을 한다라는 이야기. 자, 어떤 여자가 꽤나 상처를 받았어. 생각 때문에. 어떤 생각이냐면 초대를 못 받았다는 생각 때문이래. 어디에? 추수감사절에 그 여동생의 집에. 그녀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그러나 그녀는 데이트를 깨버렸어. 그들이 아쿠아리움으로 가기로 했던 데이트. 이때의 they는 누구겠어? 그 여자랑 그리고 그녀의 뭐 언니인지 누나인지, 그죠? 동생인지 얘네 둘, 그죠? 그리고 나서 잊어버렸다는 거에 뭐를? 크리스마스 카드 보내는 것을 잊었대. 여기서의 forget에 이렇게 따옴표가 있는 건 의도적으로 잊었기 때문이에요. 그죠? 자, 때때로 이 표현되지 못한 감정은 비축이 될 거야. 어느 지점까지. 그 지점이 어떤 거냐면 작은 실수들이 만드는 거야. 뭐를 만들어? 주요하게 뭐 크게 쏟아버리는 것을 뭐를 쏟아버려? 축적된 분노나 아니면 상처 같은 것들을 크게 쏟아버리는 걸 쏟아버리는 지경까지 비축이 된대. 그러니까 내가 참을 수 있는 건 이만큼이야. 근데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버렸어야 되는데 안 버리고 계속 모아두면 그 축적된 그런 것들이 한 방에 터지면, 그죠? 한 방에 터지면 얼마나 강력하겠어. 자, 그래서 이런 버리는 사건들은 야기시킬 거야. 친구나 아니면 가족들이 뭐가 되도록 불친절하거나 아니면은 너한테 동정심이 없는 쪽으로 야기될 거다라는 이야기지. 자, 그러면 여기 보기 중에서 맞는 거는 삼 번이죠. 대화를 미루는 것. 그러니까 화가 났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치웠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쌓아놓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니까 삼 번이 정답. 자, 이 번 볼게요. 자, 두 번째 거 보면 자, 로봇은 성공을 했지. 어디에서? 그 공장 일을 하는데 그들은 뛰어나. 뭐에서 뛰어나냐면 특정한 직업을 계속 계속 하는 거를. 예를 들면 차를 색칠하거나 아니면은 그 비행기 날개에 드릴을 뚫는 것. 자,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너는 아마 생각할지도 모르지. that절을 로보트가 이거 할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여기를 잠깐 볼게요. 자, 그래서 보면 그 로보트가 유용하겠지. 그죠? 어디에서? 집에서, 뭐 어디에서만큼, 그들이 공장에서만큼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 그러나 집은 최적의 장소는 아니야, 로보트에게. 로보트는 계단을 오를 수도 없고 그 로보트들은 옮기기에는 너무 무거워. 우리 too to 기억나죠? 그렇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또한 로보트들은 바꿀 수가 없어. 그들의 일하는 장소를 쉽게 바꿀 수가 없어. 집에 있는 방들은 자, 사이즈가 다 다르지. 그래서 로보트는 로보트인데 어떤 거냐면 큰 방에서 일하는 걸로 제작이 된 로보트들은 부딪힐 거야. 벽에. 어디? 작은 방의 벽에. 그죠? 그리고 대부분의 집안일들, 예를 들면 설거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바닥을 쓰는 것들은 로봇이 하기에는 너무 복잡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로봇한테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번이지. 그죠? 그래서 집에서 로봇 사용하는 것에 어려운 이유. 그죠? 자, 삼 번 이제 볼게요. 이 번까지는 했고 삼 번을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그것은 나의 기쁨이래. 그죠? 뭐 하는 게 너를 맞이하는 걸 우리 회사에. 우리는 되게 신났어. 알게 되었거든. 그러니까 항상 이게 배우다는 아니야. 알게 돼서 뭐를 알게 됐냐면 네가 일을 할 거라는 걸 우리 회사에서 다음 달부터. 우리는 희망해. 뭐를 희망하냐면 네가 일하는 걸 즐기기를 우리 회사에서. 자, 그래서 이번 달에 마지막 토요일 날이 우리는 열 거야. 오리엔테이션을. 누구를 위해서? 모든 신입들을 위해서. 너를 포함해서. 자, 그래서 반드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be sure to라고 하면 반드시 뭐뭐 하다거든. 안 적어놨네. 자, 반드시 뭐뭐 하다. 자, 반드시 참여해야 돼. 어디에? 거기에. 그죠? 그 오리엔테이션에. 자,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너는 만날 수 있어. 누구를? 너의 상급 직원, 모든 상급 직원들을. 나는 확신을 해. 그래서 뭐를 확신을 하냐면 그 오리엔테이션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어떤 좋은 경험? 그들과, 그죠? 너의 상급 직원들과 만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그리고 너는 받을 거야. 곧 이메일을 추가의 세부 사항에 대해서 뭐뭐에 관한, 자, 오리엔테이션에 관한 추가의 세부 사항을 받을 거야. 만약에 네가 질문할 게 있으면, 그 오리엔테이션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나한테 연락해. 회사 이메일 주소나 아니면 내 사무실 번호로. 자, 그러면 여기서 뭐지? 이 번이지. 독려하려고. 독려한다는 게 약간 약간 북돋아주면서 자, 우리 한번 해봅시다. 이런 게 독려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보면 문 요거 다 풀었으면 여기를 이제 우리가 했던 것들을 해석을 쭉 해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해석해서 나한테 숙제 검사를 맡으면 됩니다.